안녕하세요. 청주메주입니다. 오늘 저희 집 철쭉, 일본 철쭉 이렇게 세 종류 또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. 지금 뒤편에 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아이의 멋스러움이 잘 보여지지를 않는데, 이 나무는 한 나무에 몇 가지 색이 피느냐면 요런 모양도 있어요. 여기만 해도 지금 세 가지 모양이지요. 또 이런 모양도 있어요. 또 흰색에 요렇게 또 색도 나옵니다. 너무 한 나무에 여러 종류가 이렇게 나오니까 그 예쁨이라는 거는 말할 수가 없어요. 제가 바라볼 때마다. 근데 이 나무가 올해는 꽃이 좀 덜 폈어요. 꽃이 이렇게 척척 늘어지는 나무라서 또 일자로 세워서 키우면 괜찮을는지는 몰라도 제가 일자로 키우지 않고 이렇게 층을 둬서 키우고 있습니다. 여기가 1층이고요. 이렇게 올라와서 2층입니다. 2층이 이렇게 올라와서 이루어지면서 또 3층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 아이가 너무 연약해요. 이 아이가 너무 연약해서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더 굵은 아이가 중앙에서 나오면 그 아이를 3층으로 올리는 디딤돌로 생각을 하고 바로 잡을 거예요. 이쪽 뒤편에는 또 이렇게 색상을 또 입었습니다. 그러니까는 한 나무에 색상이 세네 가지가 아닌 정말로 다양하게 6, 7종류의 꽃도 필 수 있다는 얘기. 이렇죠. 이렇게 오묘한 일본 철쭉, 아끼다라고도 하고 이름이 여러 가지 있죠. 또 이 아이의 정 이름이 있는데 그거는 모르고요. 저도 우연찮게 오빠 돌아가시면서 이 아이를 접하게 됐고, 그래서 아, 일본 철쭉이 이렇게 이쁘구나 해가지고 키우기 시작했어요. 또 작은 아이 한 3, 4천 원짜리 사서 키우기도 했고, 또 하나 이 아이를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또 색상이 이렇습니다. 나무에 한 가지 색상만 펴요. 이 모양하고. 여기 꽃이 하나 져 있네요.
이 아이를 이번에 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이 아이가 색상이 이렇게 예쁘면서 겹이에요. 겹꽃이라서 제가 이 아이를 좋아하죠. 색상도 예쁘고. 아파트서부터 제가 이 아이를 키웠거든요. 예, 지금 이 가운데 중앙 쪽으로 꽃봉오리가 많은데 이 아이들이 한꺼번에 다 폈을 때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오늘은 두 종류 이렇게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이 아이가 선택이 됐습니다. 아직 많이 피어 있지를 않아요. 개화가 활짝 된 아이들은 개화가 됐는데 아직도 이렇게 게으름을 피우고 있습니다. 우리 집은 6월달까지 꽃들을 피워주거든요. 그러면 또 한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시간에도 무늬종을 보여드렸어요. 여기 또 무늬종이 있어요. 그 아이하고 또 다른 무늬종이에요. 저쪽 아이는 무늬종이면서 이렇게 폈죠. 근데 이 아이는 노란색을 띠는 이렇게 미색을 띄워줘요. 이 잎이. 그러면서 아까 보여드렸던 그 아이보다 나무가 상당히 여리여리합니다. 여리여리하고 약해 보여요. 사람으로 치면 정말 귀한 집 자손이 약하고 그러잖아요. 병치레도 자주 하고. 이 아이가 그러네요. 삽목도 잘 안 되고요. 너무 예뻐서 이 꽃 색깔까지, 무늬종들이 꽃이 이쁘지 않다고 하는데 이 아이는 꽃 색깔까지도 제 마음에 쏙 드는 아이라 좀 더 삽목 좀 해서 개체수를 늘리고 싶은데도 안 돼요. 지금 몇 년째 안 돼 가지고서 올해는 진짜 내가 너를 몇 나무 만들 것이다 하고 진짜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. 잘 될지 모르겠지만. 요 아이가 이렇게 있는데 꽃봉오리는 몇 개 열리지 않았어요. 올해는. 내년에는 얼마나 많이 열려줄지 가지를 올해는 좀 안 쳐주려고 해요. 너무 가지를 많이 쳐주다 보니까 꽃봉오리들이 많이 안 열리고 해서 올해는 가지를 좀 안 쳐주려고 합니다. 이번에는 또 다른 아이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이 아이의 삽목한 아가나무예요. 이 아이도 한 4, 5년은 된 것 같은데 그렇게 성장을 많이 한 편은 아니에요. 그래도 꽃을 이렇게 피워줬고, 여기서도 요 색깔도 피워줬고 이렇게 피워줬네요. 전체적인 모습입니다.
이렇게 귀염귀염하게 피고 성장하면서 피는 모습들이 정말 기쁘게 하죠. 한 해는 꽃 안 폈다가 한 해는 꽃 피고 그러한 모습들. 제가 지금까지 저희 집에 피고 있는 아이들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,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아이들도 이렇게 더불어 보여드립니다. 이 찔레 장미인지 미니 장미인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노란색이 이렇게 붉은색 톤으로 변하면서 화려해집니다. 정말 이뻐요. 놀랬어요. 이렇게 예쁘다는 사실을 놀랬어요. 삽목해서 올해 처음 제가 꽃 보는 아이인데도 이렇게 풍성하게 꽃을 피워주었고 기쁘게 해주네요. 며칠 전에 보여줬던 이 아이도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. 이렇게 많이 폈고요. 다 색색깔이 이렇게 다르게 폈습니다. 이 아이는 제가 제일 좋아한다고 하는 그 여성스럽게 핀다는 꽃. 근데 이 아이 단점이 뭐냐면 빨리 지더라고요. 다른 꽃보다 개화 기간이 짧아요. 좀 볼만하면 벌써 지고 있어요. 그래서 또 여기 하나의 보여드릴까요? 여기도 삽목해서 피는 아이예요. 요렇게 삽목을 해서 두 송이 폈어요. 요렇게 엄청 작아요. 제 손 길이하고 재면 요렇게 키가 작습니다. 근데 두 송이 이렇게 폈고요. 이 아이 엄마는 저 아이죠. 지금 보여지고 있는 아이. 상당히 화려하죠? 또 새로 입힌 아이가 여기 또 옆에도 있네요. 그러면 여러분, 다음에 또 더 예쁜 아이, 더 예쁠지는 모르지만 다른 아이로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
이 화려함. 저희 집 오늘도 지인들이 놀러와서 이 꽃 구경하고 놀다가 점심도 열무김치 알타리하고 비벼서 먹고, 그러고 또 야생화 집에 놀러 가서 야생화도 좀 사왔고 선물도 좀 받아왔고 <laughs> 그랬습니다. 이쪽에 찔레장미가 이렇게 저 뒤편에 있는 아이는 아주 작은 찔레장미인데 정말 이뻐요. 앙증맞고 흰 장미, 덩굴장미도 이렇게 한 미모를 하고 있고요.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아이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상당히 예쁜 이 아이들 보시면서 다음에 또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